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부족의 승리야. 내가 앞서가겠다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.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.
불을 밝힐게요. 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 매력에 빠져봐.
빛의 클라이맥스입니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향기로운 밤이 되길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 바다의 힘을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내 매력에 빠져봐.
향기로운 밤이 되길.
클라이맥스입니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바다의 힘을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
앞서가겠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바다의 힘을.
내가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
불타는 매운맛을 봐라!
숨결.
이걸로 게임
얼려줘.
헬리오스 익스트리머!
끝이다! 내 이름을 기억해둬라!
얼음이 부서졌구나.
몽땅 부숴버려! 불타는 매운맛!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!
내 매력에 빠져봐.
향기로운 밤이 되게.
클라이맥스입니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피피도 화났대. 쪽 하나 주면 방자법 반짝이는 거 줄래?
파도를 가르며 왕의 축복!
피피도 화났대.
이걸로 끝이다.
땅의 평화를.
최강의 해골이다.
각오해라, 애송이!
목마르다고.
이걸로 끝이다. 최강의 해골이다.
이 땅의 평화를. 목마르다고. 이 땅의 평화를.
최강의 해골이다.
각오해라, 애송이!
목마르다고.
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 이걸로 끝이다.
이 땅의 평화를.
최강의 해골이다.
각오해라, 애송이!
목마르다고. 땅의 평화를. 목마르다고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물러설 수 없어요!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 바다의 힘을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!
불을 밝힐게요.
내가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맞지? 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비밀을 부탁한다.
이제 겨우 재밌어지나 했는데.